22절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5계명부터는 이제 사람에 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관한 것이고요. 그 5계명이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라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라는데 바로 뒤이어서 내 부모를 공경해 라고 말씀한 다음에 바로 뒤이어서 6계명이 뭐냐면 살인하지 말아요. 그리고 아담의 타락, 아담의 범죄, 그 인류가 타락한 다음에 그 첫 번째 죄악상이 뭘로 나타나는가 하면 그게 살인이에요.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 죽여요. 그것도 동생을 죽여요.
얼마나 미웠으면 그랬을까요? 얼마나 미움이 그렇게 지독했으면 동생을 쳐 죽여요. 이 살인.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 살인에 대해서 연이어서 오늘 아침 계속돼요. 그리고 여기서 일컬어지는 대제사장 도피성, 다 그것은 앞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 33절 34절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를 알게 돼요. 33절 34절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있죠. 더럽히지 마라. 더럽히지 마. 하나님께서 피 흘리는 한 생명을 죽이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엄청난 관심과 그리고 무서운 그 당신의 바라보시는 눈과 그리고 심판을 하나님께서는 지독하게도 무섭게 대드세요. 가만 안 놔두세요. 그래서 더럽히지 마. 내가 여기 거하거든. 너희들과 함께 내가 거주하는 땅이거든. 난 너희들 중에 있거든. 근데 그 피를 흘린 그 피에 대해서, 더럽힌 일에 대해서 이것을 깨끗하게 하지 않는다면 나는 너희와 거주 못해. 나는 너희와 함께 하지 않아. 이 땅 거룩하게 해. 라고 해서 피 흘린 것은 그 피 흘린 자가 피로 대신하지 않으면 그거는 깨끗해질 길이 없대요. 그래서 고의로 살인한 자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반드시 죽일 거고, 부지 중에 이렇게 고의적이 아닌 부지 중에 죽인 살인에 대해서는 도피성에 피하게 될 것이고, 대제사장이 죽는 날까지 도피성에 있다가 그리고 제 곳으로 돌아갈 것이라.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 그 도피성에서 스스로 나와가지고 돌아다니다가 그 피 흘림을 받은 사람이 복수해서 죽인다면 그 복수해서 죽인 핏값에 대해서는 묻지 않을 것을. 그러니까 도피성에 머물러 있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해서 보호받는 고의로 아닌 부지 중에 살인하게 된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셨어요.
그리고 그 피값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치르실 것과 그리고 거룩하게 <clears throat> 해야 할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나는 너희 중에 있는, 너희 중에 거주하는 난 너희들의 하나님이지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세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오늘 살 동안 여러분이 하나님과 참 평안을 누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능력을 늘 공급받고 확인하고 살고 즐거우십니까? 만일에 그게 없다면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낼 만한 능력도 없고 거기서 숨 쉴 수 있는 소망과 기쁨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왜 생동감 있고 소망 넘치고 능력 있고 어떤 경우에도 압제당하지 않을 그 능력으로 살지 못할까요? 당연히 죄 때문에 그렇죠. 날 구속하신, 날 대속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할 수 있는 것은요, 날 구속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인하여 사는 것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몇 년 더 돈 많이 벌어서 많이 가지면 이제 여러분의 생애는 이제 꽃피는, 그리고 춘삼월에 그 아주 행복한 날을 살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살죠. 일장 춘몽이올시다. 여러분은 그런 꿈에서 빨리 깨셔야 돼요. 돈 벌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부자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왜 소망이 거기 있어야 됩니까? 우리의 오늘의 진정한 소망과 삶의 능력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구속하신 그 피 보고 그로 인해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고 거기서 살고 있는 오늘 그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주소가 거기여야 되는 거예요. 시편 121편을 어제 밤에 보았는데요. 어제 밤 기도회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신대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속하신 그 언약은 영원 무궁하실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높이 쌓아놓고 그것이 부한돼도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복이 되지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저주는 안 돼요. 그런데 높이 쌓아놓을 만큼 나는 마음이 거기가 있는 거예요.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질을 던져놓은 곳에 내 마음이 거기에 있기 마련이에요. 하나님께 던져놓았으면 하나님께 있는 거고, 누구에게 주었다면 그 누구에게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물질의 모든 마음을 다 투자해버리면 그렇게 되고 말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내 마음이 다 있고 하나님은 없어요. 거기서 누리는 기쁨이 있다고요? 무슨 기쁨인데요? 그 기쁨은 돈 세는 재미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기쁨은 그곳에서 더 가져야만 될 기쁨에 대한 소망이 넘칠 뿐이지, 그것에 대한 갈망만 있을 뿐이지 기쁨은 없어요. 그냥 돈 세는 재미, 그것밖에 없는 거죠. 인생의 참맛과 하나님이 나로 살게 하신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이 기가 막힌 감격으로 부르는 찬송이 울려 퍼질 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의 피, 그 능력 안에서 내가 자유함을 얻는 죄속함을 받은 그 확신과 기쁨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시는 거예요. 피, 그 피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속함은 없고 거룩함은 없고 더럽히는 것을 정할 수 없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피를 쏟아내게 하시는 것이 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으신 거예요. 죄 없으신 당신이 죽으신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를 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날 구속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이 노래가 여러분과 저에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불러 제끼는 그런 노래로 부르면 안 되고, 날 구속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어 살 동안 받는 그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 노래를 여러분과 제가 기가 막힌 그 은혜 가운데서 죄 사유하심을 받은 그 능력과 자유하에서 마귀의 그 살인자의 마귀의 그것으로부터 내가 그 살인의 그 자리부터 벗어난 상태에서 부르지 않는 한 여러분과 저의 삶의 능력은 없어요. 아무리 가져보세요. 삶의 능력이 나타나나 더 못 살아요. 더 치사하게 살고 더 왜소하게 살고 더 편협하게 살고 더 지질이 못나고 지질이 궁상을 떠는 그런 날을 산다고요. 여러분, 옷이 없어서 헌옷 입으세요? 아니에요. 옷이 너무 많아서 헌옷 입는 거예요. 좋은 옷 다 여러분의 장롱 가장 안에 있지 가장 헌 옷이 밖에 있어요. 헌 옷 입고 사는 거잖아요. 제일 후질구난 옷을 입고 제일 좋은 옷은 저 안에 박혀 있다고요. 일주일 내내 여러분들이 옷을 입고 사는데 제일 후질구난 옷을 입고 살지 제일 좋은 옷은 저 안에 박혀 있다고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내는 모든 날 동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리신 보혈의 피가 나를 어떻게 자유했는가에 대해서 항상 피부로 느끼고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 살 때 하나님은 그러세요. 난 너와 함께 있지. 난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러니 거룩하게. 그래서 우리와 함께 늘 동거하시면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능력 있게 살게 하시고 주저없이 살게 하시고 두려움을 내어 쫓게 만드시고 감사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약하세요. 여러분이 부족하시고요. 여러분들이 갈급한 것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주님과 함께 살죠? 약해요? 뒤로 그냥 뒤로 확 젖혀버릴 일이지 거기에 내가 무릎 꿇을 일이 아니거든요. 없어요? 그 문제를 뒤로 제껴버릴 일이지 그 문제 앞에 내가 벌벌 떨 일이 아니라고요. 사망이요. 그 사망을 내가 이기고 그것을 뒤로 제껴놓은 거지 그 사망 앞에 벌벌 떨 게 아니라고요. 요즘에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한결같은데요. 27장에서 가장 위대한 찬송가 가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망 권세의 이김으로 말미암아 부르는 그 기쁨이에요. 여러분, 이 사망 권세를 딱 뒤로 물리치시고요. 내 앞에 있는 모든 위협하는 마귀의 그 모든 그 권세, 마귀는요 그런 권세를 가졌어요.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마귀의 권세. 근데 거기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니까요. 그 자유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흘리신 구속의 피로 말미암아 내 죄 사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사랑 안에 날마다 받는 그 사랑을 노래 부르고 감사하고 찬송 부를 때 여러분들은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이미 얻은 자요. 우리는 그 악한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고 그 발로 밟고 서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의 길을 세우고 살아가는 능력과 권세를 부여받은 아빠 아버지의 자녀로 오늘을 살게 된다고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뭐가 문제예요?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부자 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문제예요? 야, 병 다 완전히 고치기 전까지는 우리가 문제예요? 아니요. 펄펄 뛰고 살걸요. 그러니까 문제 없음이에요. 여호와를 앙망하며 여호와를 바라며 여호와를 구하고 여호와의 낯을 대하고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에겐 날마다 새 힘이죠. 그러므로 그 삶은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다른 박질해도 곤비치 않은 거죠.
주님께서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동거하기 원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숨결을 못 느껴요. 왜요? 죄. 죄 문제 해결받은 것처럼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능력을 오늘도 숨쉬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아직도 죄 앞에 무릎을 처절하게 꿇고 그렇게 철저하게 이 사슬에 묶여서 오늘도 사는 존재로 살 수밖에 없다고요. 세상 앞에 벌벌벌 떨고 사는 오늘 우리라고요. 그 능력 없음이에요. 능력 없음. 그래서 조그만 유혹이 오죠. 가차없이 넘어지는 겁니다. 시험이 오죠. 넘어지는 거예요. 벌벌 떨어요. 벌벌 떨어요. 그 놓칠까 봐, 그거 잃어버릴까 봐, 누가 뺏어갈까 봐, 내 삶이 흐트러질까 봐. 가차없이 뒤로 물리치고 가차없이 뒤로 가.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 그건 베드로를 물러가게 하신 걸까요? 베드로 안에 있는 그 비신앙, 그 불신앙, 마귀의 세력, 십자가 못 지게 만들려는 그 모든 악한 생각들 뒤로 물리치시는 거거든요. 내 뒤로 가. 사망의 위협, 내 뒤로 가. 물질에 대한 염려, 아, 뒤로 가. 뒤로 가. 그렇게 능력 있게 살아내셔야 돼요. 그때 그 거룩한 땅에서 사는 삶의 능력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임을 우리는 스스로 경험하게 되고 살게 되는 거고, 숨 쉬는 거고, 그리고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자를 당해낼 사람이 없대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대요. 누가 감당하겠어요? 마귀도 감당 못하는데 어떻게 세상이 감당해요? 마귀가 감당을 못해요. 이런 사람들은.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게임이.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거룩한 땅에 살고 계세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있는 그 땅에 살고 계세요. 행복하고 즐거우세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말입니다. 그런 능력의 삶을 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신, 그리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 은혜를 보오며, 날 구속하신 그 은혜를 보오니, 그 피를 보오니 그 사랑 한없어 우리는 평생 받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며 노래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능력으로 살며 거룩한 땅에 살며 더럽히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며 하나님과 함께 누리고 살며 이 땅을 능히 감당하며 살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하여 주시옵고, 염려를 내어 쫓게 하여 주시옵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주님의 손 꼭 잡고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에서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 주여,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깨끗하게 고쳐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식들 나라 밖에 군문의 객지에 있습니다. 오가는 소식 기쁘고 반갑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들의 모습을 항상 전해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5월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속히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55주년 설립기념 주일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사오며 하나님 아버지 마땅히 감당해야 할 귀한 사명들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사오니 전 교인 운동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학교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앞장서 준비하는 주의 종들에게 잘 감당할 능력 주시거니와 이 모든 일들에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려드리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 내주 역사하심이 거룩한 땅 결코 더럽힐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동행하는 그 복된 날을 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로 구속받은 오늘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재확인하며 기뻐하며 주님의 손 꼭 잡으며 흔들림 없이 동행하며 승리하는 최고의 영광스러운 그 날들을 살기를 결단하며 거룩하신 주님을 손 꼭 잡는, 그리고 그 구속하신 그 은혜를 노래 부르며 그 사랑을 노래 부르며 받는 은혜가 얼마나 크고 한량없이 막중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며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그 소망 중에 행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직장, 사업, 학업 위에, 국내외에 흩어져 있는 우리 신광 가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